안녕하세요. 슈리베다 무브먼트 클럽 에피소드 첫 번째, 러닝할 때 뭐 입어야 하나? 저는 슈리베다의 고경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무브먼트 클럽 호스트를 맡고 있는 물리치료사 배상길입니다.
저희 클럽의 특성상 편안한 페이스로 편안한 거리를 조깅 수준으로 뛰기 때문에 아무거나 입고 뛰셔도 된다. 하지만 처음 오시는 분들이 겨울이라 겁을 먹고 너무 두껍게 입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겨울철 패딩인데 이거 입고 뛰었을 때 어땠습니까?
어, 뛰다 보면은 그 중간에 굉장히 이제 열이 많이 나고 땀이 나거든요. 그럼 일단 무겁고 힘들어져요. 내가 너무 힘들어서 뛰기가 어렵습니다.
그 얇은 옷들을 이 레이어들을 통해서 이렇게 보온력을 올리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얇은 옷들을, 그래서 지금 보면 이 베이스 레이어라고 우리가 어 쉽게 말하는 내복, 히트텍 <laughs> 이런 것들을 겹겹이 입으시는 게 훨씬 더 보온 효과가 좋고 가볍고 활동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저, 저도 그냥 히트텍 입었어요. 그리고 매니저님도 히트텍.
네, 저도 베이스 레이어 하나 있고 기모가 달린 베이스 레이어 또 하나 있고 기능성 원단이 폴라텍이라고 이런 기능성 원단이 있거든요. 요거 입고 또 경량 조끼, 그래서 네 개를 입었습니다. 상의는. 네.
소위 말하는 가장 밑바닥에 베이스 레이어를 깔고 그 위에 저, 저도 마찬가지로 요런 거, 요런 거 가운데 입는 뭐 미들 레이어라고 하는데, 뭐 근데 매니저님도 여기에 추우면
이게 이제 되게 얇은 원단인데 이게 보온력이 되게 좋은 원단이에요. 그래서 알파 폴라텍이라고 이것도 기능성 원단이고 모자가 달려 있어서 그 비, 바람, 뭐 눈 이런 거에 되게 보호를 해주고 보온력을 많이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이죠.
모자가 달린 제품을 선호하는 사람이 있고 저처럼 요런 거를 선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이 뒤집어 쓰면 불편해서 못 쓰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취향 따라.
맞아요. 그거는 개인적인 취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 도둑놈처럼 <laughs> 덮어 쓰는 이런 balaclava.
음.
여기는 이제 알파 폴라텍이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목을 이렇게 보호해 줄 수 있는 넥 워머. 그래서 모자 아니면은 ear warmer, neck warmer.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상체를 좀 따뜻하게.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보통 저도 뛰는데 날씨가 추워지면 귀가 너무 시립, 시렵고 얼굴이 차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을 막아주는 바라클라바를 쓰고 비니를 써야 좀 따뜻하게 느끼는데, 비니는 이렇게 그냥 울로 된 거 아무거나 쓰셔도 되는데 이런 원단 같은 경우는 이제 발수 기능이 있어가지고 땀이 젖지를 않아서 뭐 이렇게
되게 얇으면서 가볍고 그다음에 겨울에 이제 보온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원단이 있어요. 이제 아크릴보다는 메리노 울 원단 이런 걸 좀 많이 선호하죠. 음. <laughs> 장갑 필수죠, 필수. 또 성향 차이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손에 그래도 땀이 있고 열이 잘 나는 타입이라 이 장갑도 웬만하면 안 껴요. 그리고 너무 시렵거나 그러면 웬만하면 잘 안 끼는데 지금 영하로 한 내려가는 경우에는 좀 얇은 장갑을, 얇은 기모로 된 장갑을 끼고, 음, 바지.
음. 아, 바지로 내려갈게요. 저는 지금 타이즈를 하나 입고 그 위에 타이즈를 하나를 더 입은 겁니다.
네.
저는 반 타이즈 하나, 긴 타이즈를 입었고,
음, 반타이즈. 저도 이제 안에 이제 기모 타이즈를 하나 입고, 그리고 이 밖에 이런 이제 러닝 전문으로 만든 이런 그 러닝복, 이런 타이즈 비슷한 건데 이것도 하나 입었어요. 그래서 두 개를 입었죠.
저는 하나.
음.
하나를 입었는데 이 하나 입어도 기모 입으시면 더 좋고, 저는 이게 다 개인 차이라 저는 아래 두껍게 입는 거를 잘 못 입어요. 그래서 하나를 입고 그 대신 요런 워머 있죠.
음.
요런 거를 신어가지고 조금 보온을 해주거든요. 이게 음, 여기까지도 올라오니까 이렇게 하-, 네.
어우, 좋은 거예요. 이렇게. 예. 무릎을 보호해주면 관절을 이제 열이 나니까 훨씬 이 추위에 취약하지 않을 수 있죠. 이것도 이제 그 양말 전문 브랜드에서 나오는 건데, 저 같은 경우도 그 영하 한 이 도, 삼 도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에 얇은 양말 하나 신고 그 겉에서 또 하나를 신습니다. 이렇게.
저는 여기서 더 추워지면 바람막이를 하나를 입고요.
바람막이. 네.
바람막이를 입고도 추울 때 저는 이런 패딩 조끼까지, 그 위에 조끼까지 입고요.
그렇죠. 패딩, 패딩 쪽.
저는 여기까지가 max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영하 삼 도에서 뛰어봐도 뛰다 보면 조끼를 벗어 던지고 싶을 정도로 덥기 때문에
음. 음.
요거 입고 그 다음에 베스트.
이렇게 입으면 안 춥죠?
음.
네, 더 추울 땐 한 겹을 더 입기는 해요.
웬만해서는.
네.
음.
맥스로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겹까지.
네.
네.
가운데 것까지만 입고 조끼를 입으면 바람이 많이 불 때는 되게 춥더라고요.
맞아요.
그럴 때는 사실 바람막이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다.
네.
다 아무거나 괜찮다. 일단 오셔서 뛰셔야 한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러닝을 시작하고 싶은데 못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네, 저도 추위를 엄청 많이 타는 사람이거든요. 근데도 이 추운 겨울에 나가서 뜁니다. 이유는 뛰기 시작하면 그렇게 나의 몸이 따뜻해지고 뜨거워지는 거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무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시작을 해보세요. 그러면 본인이 느낄 수 있으니까.
겨울이라 좀 우리가 음, 다른 계절보다는 활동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이 따뜻하고 춥고 이럴 때는 가만히 있고 싶어요. 왜냐하면 움직이면 열량을, 열량을 쓰기 때문에 뇌도 그거에 본능적으로 따르게 돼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뇌에 이런 그런 나쁜 호르몬들이나 이런 거를 파괴시키기 위하고 더 좋은 호르몬들을 나오게 시키기 위해서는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무브먼트 클럽에 오시는 분들은 항상 환영하고요. 어려운 거 있거나 좀 이렇게 내가 의지가 잘 안 되는 분들은 나와주시고 문의해 주시면 다 될 것 같습니다.
슈리베다 무브먼트 클럽은 슈리베다 과정을 수료하신 모든 분들께 열려 있다는 것. 그럼 조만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